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사월 일일에 저희 완도수산에서 오늘 눈폴대 금태를 입판해 받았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금태고요. 어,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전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사월 일일 안강망배가 오늘 많이 들어왔습니다. 싱싱한 사십미 참돔을 입판해 받았고요. 가정에서 구워 드시기 딱 좋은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께 다섯 마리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풀치입니다. 목포 먹갈치 풀치고요. 옛날 같은 풀치 사이즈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은 풀치가 갈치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비해서 풀치가 좀 더 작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어, 목포 먹갈치고요. 어, 사이즈는 삼십삼 점 오 지 내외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중대 먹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부드럽고 가장 맛있는 어, 목포 먹갈치 중에 하나고요. 지금 생물이 진짜 귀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바라가자미, 가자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바라가자미는 어, 사분의 일 상자 열네 마리, 열세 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가자미가, 어, 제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살이 굉장히 포동포동하고 맛있습니다. 이 바라가자미만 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 미 가자미도 갖고 왔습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어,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갈 것 같고요. 좀 더 큰 사이즈 원하신 분들은 이 이십 미 가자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이십 미 가자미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죠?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사월 일일 안강망배가 오늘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사십미 병어를 입판해 받았습니다. 어, 횟감이 가능한 병어로 입판해 받았고요. 자랭이 병어도 이제 사이즈는 작지만 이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자랭이 병어, 그 다음에 삼십미 병어까지 원하시는 분들께 싱싱한 병어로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작은 자랭이 병어를 말하면 이 자랭이 병어인데요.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일곱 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고요. 오늘 굉장히 사이즈가 좋게 느껴집니다. 어, 가장 작은 병어만 원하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랭이 병어 원하신 분들은 꼭 연락주세요.